안녕하세요. 금신당 유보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지금 더불어민주당 대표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좀 질문을 드릴까 해요.
<laughs> 네.
네, 근데 들어가기 전에 이거 한 번은 말씀드리고 갈게요.
네.
선생님은 어느 쪽에도 치우치지 않고 중립을 유지하고 계신다라는 걸 시청자분들한테 말씀드릴게요.
전 누구 편도 아니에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시청자분들이 막 이제 욕을 한다 막 이런 경우가 너무 많아요. 막 이쪽 편 드냐 뭐 빨갱이냐 막 이런 식으로 댓글 다신 분들이 너무 많으시기 때문에 저희는 중립이라는 걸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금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구형을 받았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선거법 위반으로 징역 2년을 구형받았어요.
그렇죠.
근데 전에 선생님이 말씀하셨을 때 선생님은 감옥 갈 거다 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지금 그 말대로 되고 있어요.
네.
다른 분들은 막 감옥 안 간다 뭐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지금 선생님이 예언하신 것만 딱 맞추셨기 때문에 그래서 추가로 좀 질문을 드릴게요.
네. 네.
지금 제가 보기에는 이분이 노리시는 거를 빨리 탄핵을 시켜서 본인이 대통령이 되면은 선거법 위반을 여기 처벌을 할 수가 없거든요. 대통령이 되면은.
<laughs> 누구 맘대로.
<laughs> 그렇기 때문에
<laughs> 아니, 누구 맘대로. 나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나오네. 누구 맘대로.
그래서 이제 이분이 정말 감옥에 안 가면은 대통령이 될 것인가요?
아니요?
아닌가요?
누구 맘대로, 그러니까.
아무래도 지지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 좀 노리고 있고 계시지 않나 싶거든요. 선생님이 보시기엔 좀 어떠세요?
누구 맘대로.
되지 않나요?
누구 맘대로 돼. 어떻게 자기가 그렇게 죄를 지어놓고, 그거를 똑같은 거를 그렇게 덮으려고 그래. 똑같이 행동을 해서. 왜 그거를 했는데 한번 그렇게 해가지고 죄를 졌잖아요.
네네.
왜 똑같은 거를 또 하려고 그래. 나름 머리 쓴다고 굴려 굴려 굴려서 다른 방향으로 돌린다 해봤자 똑같은 방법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무래도.
똑같은 방법이면 그만 바보는 아니잖아 사람들이.
그렇죠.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누구 맘대로 누구 맘대로 왕이 돼. 그 사람도 그분도요 왕이 된다고 해도 오래 못 버텨요. 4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요.
지금 같은 사태가 또 일어날 수가 있겠네요.
그분은 1년도 안 돼. 1, 2년 하잖아? 그럼 뭐 오래 한 거야. 지금 더 처참하게 떨어지는데 누구 마음대로.
그러면 오히려
더 비굴해요 그 사람이.
안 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네요, 차라리.
아우, 그럴 바에 그냥 조용히 그냥 있는 게 낫지.
네네.
굳이 굳이 어차피 안 들어가려고 있는 돈 없는 거 다 끌어가지고 막아가지고 할 건데, 그래도 자기는 그걸 있겠지만 그 사람이 왕이 되면 지금보다 더 비굴해요.
네네. 네네. 더 비굴하다.
예, 이때가 역대 왕 중에서 제일 비굴한 사람이 돼요.
아, 그건 좀 추하긴 하네요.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그쵸? 이때까지 왕들 대통령들 비하면 정말 최악으로 비굴한 분이 되는 거예요. 근데 굳이 내가 왜 그 비굴한 그 굴로 들어가야 되냐고.
음,
응.
그러면은 선생님이 보시기에는 이분이 언제쯤 혹시 감옥에 들어갈 걸로 보이시나요?
이분이야?
네,
난 솔직히 머지 않았다고 봐요.
머지않았다.
예.
이번 달 아니면 다음 달로 보시나요?
그렇게 오래 안 걸려요.
아, 그렇게 오래 안 걸려요? 아,
이번 달은 넘어가요. 이번 달 넘어가고 4월도 좀 4월 한 중순?
네네. 4월 중순?
예.
그렇게 되면은 윤석열 대통령 탄핵이랑 같이 <laughs> 진행이 될 수가 있겠네요.
안녕.
두 분이서 같이 들어가실 수가 있겠네요.
해맑게 손잡고 거기서 티가 너 때문이야 그러면 티격태격 하겠지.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하면서. 니 그러면 또 너 박쥐 같은 놈 너 남말하지 말라 해. 둘이서 티격태격 한번 하겠지. 너 파이팅 넘치 한번 싸워보라고 하겠지. 판 깔아줘야지 그때는.
좀 그렇게 되면 좀 상황이 좀 웃기긴 할 것 같네요. 네.
판 깔아주는 거지. 한번 너희들 파이팅 넘치 한번 싸워봐 누가 이기나. 보면 또 여기 또 하면 또 여기 쪼르 가서 또 이러고 그러고 있겠지.
네네. 아, 와.
원래 하는 짓 있잖아. 여기 붙어서 또 일렀다 여기 붙어서 일렀다 그대로 또 해요. 어디 못 가 지 성격은. 그게 이게 성인이 돼서 그런 게 아니라 아기 때부터 그랬던 거예요.
네네.
여기 붙어서 여기가 잘 나가는데 여기 붙어 있고 저기 잘 나가는데 저기 붙어 있고
아, 이미 습관이 돼 있었군요, 그게.
여기 가면 비굴하게 구면 여기서 나 떠안아준다 그러면 여기 가서 비굴하게 구는 거야.
네네.
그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만약에 그래 돈을 써서 어떻게 해서 그 감옥을 안 가.
네네. 네네.
왕이 된다고 해. 얼마나 갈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오래 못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응? 난 길어봤자 이분 그래 1년은 그냥 처음에 그래 이제 올라와서 정말 잘하겠지 이쁘겠지 찾기가 굴지. 근데 2년 못 넘겨. 2년 같은 소리를 하고 있네.
아무래도,
올라가는 동시에 정말 최악으로 비굴하게 떨어질 거예요.
아무래도 지금, 민주당이 하고 있는 일을 국힘에서 똑같이 하지 않을까 싶네요.
똑같지 뭐 거기서 그 나물에 그 밥인데 뭐래요 하기는.
네네. 아, 이게 그러면은 결국엔 감옥에 가거나 안 가도 결국에는 왕이 돼도 얼마 안 돼서,
얼마 못 있어. 그렇게 비굴할 수가 없어.
아, 하이에나.
하이에나예요 그냥 한마디로. 하이에나가 썩은 고기만 먹잖아.
그쵸.
그죠?
네.
썩은 걸 찾다가 전 결국 어떻게 돼요?
네네. 탈이 나는 거네요.
탈나지. 썩은 고기도 적당히 썩은 거 먹어야지. 하이에나가 적당히 썩은 거 먹지 완전히 썩은 것도 안 먹어요.
그쵸, 그쵸.
완전히 썩은 거 먹으면 그냥 배가 아파 떼굴떼굴 구르겠지. 그러면 생을 마감하겠죠.
음, 그쵸, 그쵸. 아, 정말 이렇게 나라에 <laughs> 인재가 없을까 싶네요. 이게.
그러다 대머리 독수리 돼요.
그러면은 뭐, 더불어민주당에서도 이재명 당대표를 좀 제명을 하거나 이럴 수가 또 있겠네요, 그러면은.
버릴 때가 됐지.
그러면은 결국에는 또 새로, 그렇게 또 되면은 새롭게 올라오시는 분이 있을 거잖아요.
그쵸. 새로운 분이 더 낫죠.
아, 새로운 분이 더 나은가요?
예, 그나마 조금 이 썩은 건 좀 도려내자식이겠지.
오, 네네. 아, 썩어진 거는?
암덩어리는 도려내자는 식이 있잖아요.
네네.
과일에서 보면 동그랗잖아요. 썩은 거 도려내자는 거지.
음, 피바람이 불겠네요, 그러면은.
한 번은 불죠. 썩은 거를 싹 도려내죠.
근데 그렇게 한번 탈바꿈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은 해요.
응, 썩은 거 도려내요. 도려내면 조금 자리를 잡아요. 안정이 되죠.
안정이 된다.
예.
아,
그러면 또 다시 나라가 좀 스물스물 편해지죠. 자영업자 하시는 분들도 많이 편해지고 사업하시는 분들 편해지겠죠. 그리고 애 키우기도 좋고 뭐하고 다 좋아지겠죠. 햇빛이 들면 좋아지죠.
뽀송뽀송해지겠네요, 그럼.
뽀숑뽀숑 해서 그동안 좀 눅눅한 것들 아주 장맛비처럼 왔던 거 눅눅한 것도 이제 뽀숑뽀숑해지겠지.
그쵸, 그쵸. 계속 우울했잖아요, 지금.
아, 눅눅하지 지금은. 아주 곰팡이가 다 쓸었지. 이제는 햇빛 들어오면 뽀숑뽀숑하죠.
지금 이재명 당대표가 사람들한테 보이는 이미지는 뭐 이제 뭐 좀 카리스마 있고 <laughs> 뭐 카리스마가 있거나 뭐 이제 아랫사람을 잘 챙긴다 이런 이미지를 강하게 좀 가지고 있어요.
거짓!
근데 또 선생님은 신점으로 보시잖아요. 이분의 실제 성격은 좀 어떠실까요?
앞에서는 되게 착해, 이뻐, 참 잘해.
네네.
아우 이거 내가 도와줄게 도와줄게 도와줄게. 돌아서 아 씨발 내가 저거 왜 해야 돼.
약간 두 얼굴을 좀 가지고 있는 거네요.
그쵸? 여기에서 좋아, 여기 뭐 하면 뭐 준다 그러면 좋다. 아이 그러셨어요. 이거 좀 했다가 또 여기서 또 필요 없어지면 아이 씨발 이거 하다가 또 여기 아유 그러셨어요. 이거지. 박쥐죠 한마디로.
그쵸, 그쵸.
응. 새도 아닌 것이 동물도 아닌 것이.
사람, 그쵸.
응.
약간 사람들이 좀 알면은 놀랄 만한 그런 것들이네요.
이거는 누가 봐도 알걸요?
근데 이재명 당대표 지지자분들은 모르실 거예요.
그러겠죠. 근데 그분이 나를 욕해도 나는 어쩔 수 없는 게 나는 나오는 대로 얘기하는 것 뿐이기 때문에.
그쵸, 그쵸.
근데 욕은 하지 말아주세요.
그쵸. 선생님은 어느 쪽에도 치우치지 않고 중립을 이어가지고, 네네.
저는 어느 파도 아니에요.
그리고,
어느 파도 아니어서 어느 분이 좋다고 하면 그냥 전 그분이 좋은 거고 싫으면 그냥 싫은 거고 안 좋은 건 안 좋은 거지만 그분은 솔직히 그닥 좋아 보이진 않아요.
그쵸, 그쵸. 또 신령님이 말씀해주신 대로 선생님이 또 말씀하셨던 거니까.
예. 그냥 하이에나에다가 그냥 대머리 독수리인 것 뿐이에요.
그쵸. 네,
사람이 개미가 돼야지. 열심히 일을 해야지. 어디서 날로 먹어.
그쵸. 맞죠. 제가 생각하는 해결 방안은 대통령이나 국회의원 임금을 최저임금으로 바꾸면은 정말 할 사람만 하지 않을까 싶어요. 아무도 없을 것 같긴 한데.
있어요. 정말 나라 사랑하는 분들. 근데 지금 아무도 정말 나라를 사랑하는 분들 없다고 생각하지만 계셔요.
네네. 계세요?
예, 한 두세 명이 계셔요. 근데 그분들한테 힘을 실어주시면 바뀌어요.
네네. 알았어요. 그런 분들이 좀 빨리 나타나서,
근데 그분들은 이제 위치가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음, 네네.
높지는 않고 한 중간에서 조금 위에 있어요.
네네.
근데 이 중간에 있는 분들이 나라를 좀 생각하는 분들이 조금 많아요.
네.
중간에 좀 위에 있는 분들이 한 몇 분이 좀 힘이 조금은 있는데 그렇게 지금처럼 많지는 않죠.
네.
근데 이분들한테 힘을 실어주면 여기서 이제 치고 올라가는 거죠.
음, 하루빨리 그런 날이 오기를 좀 기원해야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질문 드렸고요.
네. 네.
다음에 더 좋은 주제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